야, 안녕. <laughs> 퇴근, 퇴근, 퇴근 시간. 여러분, 퇴근 시간. 퇴근 라이브예요. 그냥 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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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. 연습 다 끝나고 지금 퇴근. Bây giờ đi về. <laughs> Bây giờ sẽ đi về nhà và đi ngủ, đi tắm, 집에 가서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하루 보냈고, 그쵸? 연습 다 끝나고 지금 집에 가야지. 같이 갈까요? <laughs> 같이 갈 수 없고 그냥 이렇게 라이브 하면서 인사하려고 이렇게 라이브 했죠. 여러분 잘 자고 집 가야지. 맞아. 가자. 조심히 가. 고마워. 너무 고맙고 오늘은 너무 수고 많았고. 아, 이거요. 이거 배터리 원래 한빈 사이 여기 있는 그 사이 다 지워버렸어요. 지우고 여기다 한빈 스티커. Yes. 삼십육 퍼센트 거의 다 썼고요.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 내일 만나. 그치? 내일 만나야지. 어? 내일 아니네? 지금 일요일이네? 일요일 됐으니까 오늘 또 사랑해. <laughs> 음, 지금 집에 가서 씻고 또 자야지. 야무지게 자야지. 자야지. 자야 내일 또 좋은 하루 보낼 수 있으니까, 그치? 얼른 씻고 자야지. 맞아. 잘 자, 잘 자. 그치. 지금 퇴근해야지. 오, 오. 고마워. 사랑해. 볼하트, 불꽃, 위, 하트.
지금 포즈, 포즈 해줄게요. 말해주세요. 고양이 뭐 할까? 강아지, 아, 고양이? 강아지? 강아지 포즈? 불, 꽃받침? 오렌지? 쭈. <laughs> 장구 포즈 뭐, 뭘까? 장구 포즈? 장구 포즈? 장구 포즈? 장구 포즈 뭔지 모르, 몰라요. 큐. 하트, 하트 해줘, 하트. Swag. 오케이. Lighthouse. <laughs> 너무 사랑해. 지금 오 분이 되면 바로 윙크. 바로 퇴근하겠습니다. 퇴근하고 내일 만나요. 바이바이. 아, 맞다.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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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브 하면서 이런 거 뭔지 아세요? 카메라 없어졌어요. 이번에 찐 찐 찐 잃어버렸고 못 찾았고 며칠 동안에 못 찾았고 이제 안녕 인사했어요. 이제 그냥 잃어버렸어. 진짜 잃어버렸어. 지금 아무것도 못 찾고 그냥 이랬어요. 그냥 가버렸어요. 그치? 지금 못 찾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<laughs> 이제 이제 그냥 안녕. 그치? 케이스 이렇게, 한빈이 이렇게. 근데 카메라 렌즈 가버렸어요. 카메라 렌즈 빨리 와주시면 좋겠고, 아니면 오지 않았으면 뭐 어쩔 수 없이 이별 해야지. 그치? 안녕. <laughs> 렌즈.
어, 감성 진짜 너무 좋은 렌즈인데 진짜 딱 한빈이 맞는 렌즈였는데 우리 인연은 없나 봐, 그치? 바이바이. 지금 가서 씻고 자야지. 여러분들도 지금 잘 자고 내일 만나요. 바이바이. 야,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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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잘 자. Good night. Ngủ ngon nha mọi người ơi. Bye bye. You.